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일쿡의 김옥란입니다. 지금 여러분 아침 일찍 청국장찌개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조금 잠겼죠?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하고 멸치를 합해서요, 요렇게 미리 좀 끓이고 있었어요. 멸치는 이 안에 있는 멸치는 다 건져서 드셔도 괜찮으니까 내장하고 뼈만 건져내신 다음에 요렇게 폭닥폭닥 끓이세요. 끓일 때 보면 약간의 거품이 생기니까 이런 거품은 이렇게 건져서 좀 버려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뭐를 넣으시냐면요, 김치 송송 썰은 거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호박인데 호박 2cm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거는 동그란 호박에서 2cm 정도를 잘라서 이렇게 작게 조각을 내서 쓰라는 뜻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람 재기도 그렇고요. 또 몇 분의 1개라는 건 너무 좀 크기가 애매한 것 같아요. 요 정도면 여러분 보시면서 하시게 되면 아시게 될 겁니다. 다시 여기에 된장을, 청국장이라고요. 꼭 청국장만 가지고 하시지 마시고요. 된장도 조금 넣으셔야지 맛있어요. 자, 작은 술로 옮겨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풀고 여기에다가요, 간장도 조금 넣어주세요. 간장도 집에서 평소에 쓰시던 간장 있죠? 조선간장 말고 진간장이라고 하는 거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뽀글뽀글 끓을 때까지 호박이 익고 김치도 부드럽게 익고 그 다음에 된장 맛이 쫙 퍼질 때까지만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 뚜껑 열어볼게요, 여러분. 그 사이에 이렇게 뽀글뽀글 끓었는데 이것만 보셔도 아우 맛있겠다 이런 생각 드시죠? 청국장 풀기 전에 그냥 김치 넣은 호박찌개나 먹을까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자, 호박이 부드럽게 익었나 확인을 하시면서요. 청국장이라는 거는 오래 끓여주면 맛이 덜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영양가가 또 없어진다고 하잖아요. 근데 또 이 콩 같은 게 청국장이 그대로 차가운 상태로 퍼지면서 전체 국물의 맛이 배지도 않았는데 먹으면 암만 영양가가 좋아도요, 약 먹는 느낌이 들어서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끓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몸을 생각하신다면 영양을 파괴 안 시키시려면 바로 끓이시는 것도 괜찮고요. 식성에 따라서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자, 호박도 부드럽게 익었고요. 너무 세게 하면은 국물은 졸고 익는 시간이 늦어지겠죠. 그래서 약간의 그 불을 이렇게 작게 해놓고 천천히 찌개가 끓도록, 더군다나 뚝배기 끓이게 되면요, 이 끓이는 시간이 아주 따뜻하게 오래 유지되기 때문에 냄비보다는 이런 데 끓이시는 게 훨씬 맛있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청국장 풀어 놓을게요. 청국장은 짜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뜨거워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잘 섞어가지고 이 안에 꾹꾹 눌러서 사오셨다가 남는 거 보관하실 때는 꼭 냉동하셔야 됩니다. 냉장하시게 되면요, 상해요. 걸쭉한 게 청국장찌개 그 느낌이죠. 질감이죠. 호박은 납작납작하게 썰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이게 보글보글 끓기 시작할 때쯤 돼서 고기인데요. 고기는 사실 안 넣으셔도 되는데 냉동실에 조금 있다면 넣으시면 좀 훨씬 더 감칠맛이 나요. 소고기를 송송 다진 거 한 20g에다가 참기름하고 후추만 넣었어요. 아무것도 안 넣고 집어넣고 이렇게 고기는 육수보다는 씹히는 맛이 좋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시 위에다 두부 얹어주시고 잠깐 덮었다가 전체적으로 가운데까지 끓는 듯 하면은 소리가 막 나요. 복닥복닥 잘 끓고 있죠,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아까 넣었던 고기가 벌써 살포하게 익어서 아주 씹으면 고소한 고기 맛이 나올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너무 오래 끓이는 거 아닌 거, 오래 끓이시지 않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별 재료 없어요. 청국장은 청국장 먹자고 하는 거니까 집에 있는 두부, 호박 또는 양파 그런 거 조금 무 나박나박 썰어도 시원합니다. 김치가 없으실 경우에는 무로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그럴 땐 간을 조금 세게 해주시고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마늘 다진 거 조금 넣어주시고요. 또 파 송송 썰은 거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홍고추, 풋고추도 좀 썰어서 청양고추 넣으시면 더 맛있긴 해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마무리로 고춧가루 한번 위에다 살살살살 뿌려서 내시게 되면은 맛있는 청국장찌개 완성됐습니다. 한번 여러분 맛을 좀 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여러분. 선생님은 뭐든지 먹기만 하면 맛있다 이런 소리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청국장 선택하시는 거는 어머니가 담가주시면 제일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요, 신뢰성이 있는 회사 상표 잘 보시면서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끓여서 아주 식구들끼리 화목한 저녁 식탁의 메뉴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